옛날 옛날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첫째는 지방, 둘째는 셀룰라이트, 셋째는 가슴이. 그런데 매년 다이어트 늑대는 아기 돼지 삼형제를 찾아왔어요. 삼형제는 매년 찾아오는 다이어트 늑대 때문에 각자 집을 지었어요. 하지만 지방과 셀룰라이트는 다이어트 늑대의 무서움을 모르고 허술하게 집을 지었답니다. 강력한 의지로 무장한 다이어트 늑대가 첫째 지방이의 집을 찾아가 강하게 입김을 불자 볏짚과 함께 지방이가 바로 날아가 버렸어요. 이후 다이어트 늑대가 셀룰라이트를 찾아가서 강하게 입김을 불자 셀룰라이트와 통나무집이 함께 날아가 버렸어요. 다이어트 늑대는 가슴이도 날려버리려고 가슴이의 집을 향해 강한 입김을 불고 몸도 부딪혀 보았지만 가슴이의 집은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천연 성분으로 되어 있는 칡 추출물과 지모 추출물이 들어있는 레인보우팟 가슴팩이 가슴이의 집을 지켜주었기 때문이죠. 가슴이는 결국 레인보우 팟으로 탄력적인 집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